옛날 옛날에 야곱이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야곱에게는 사랑하는 아들 열두 명이 있었답니다. 죄송해요. 옛날 옛날에 야곱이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야곱에게는 사랑하는 아들 열두 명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사랑하는 아들이 바로 요셉이었어요. 야곱은 요셉에게 아름다운 채색옷을 입히고 일은 안 시키고 항상 아버지 곁에 있게 했어요. 다른 형제들은 이런 요셉을 미워하고 질투했어요.
아, 대박.
뭐가 대박인데?
대박.
뭐가 대박이냐고.
아니, 내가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아니, 곡식단 열한 개가 내 앞에서 날 둘러싸서 절하는 거 있지?
어. 아, 그러니까 너는 형제들이 너한테 뭐 이렇게 절이라도 한다는 뭐 그런 얘기야? 아, 이런 건방진 녀석이 만나. 아니, 지가 아빠가 사랑한다고. 아니야, 아무렴요. 그래. 네. 네. 아무렴요 잘하셨죠.
요셉은 다음 날도 꿈을 꾸게 되었어요.
아, 아 대박. 대박.
뭐냐? 뭐가 대박인데?
아니, 어젯밤 또 꿈을 꿨는데, 이번에는 해, 달, 그리고 별 열한 개가 내 앞에서 절하는 거 있지?
와, 나 진짜 이런 건방진 녀석 봐, 나. 어? 형, 나 말리지 마. 말리지 말라고!
안 말렸다고.
하여튼 너 이제 어머니 아버지까지 너한테 절한다고? 네가 뭔데?
그래, 네가 뭔데?
뭐냐고!
Guys, stop it! What are you talking about? 그냥 빨리 그만하고 밥이나 먹자.
야곱은 요셉을 꾸짖었지만 그 말을 마음에 간직해 두었어요. 하지만 질투심 많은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더욱더 미워하게 됐어요. 며칠 후 요셉은 밭에서 일하는 형들에게 식사를 가져다 주게 되었어요. 그런데 요셉이 채색옷 입고 오는 걸 본 형들은 질투심에 꿈쟁이 요셉을 죽여버리자라고 무시무시한 계획을 세우게 되었지요. 다행히 형제 중 한 명이 야곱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죽이지 말고 대신에 깊은 구덩이에 빠뜨리자고 제안을 했어요.
형들, 식사 가져왔어요.
아야, 우리 아직까지 일이 안 끝났으니까 여기로 가져와.
네.
형들! 나 구덩이에 빠졌어요. 도와줘요.
어떻게 할까? 아, 팔아버리자. 알았어, 팔아버리자.
요셉의 형들은 마침 지나가던 노예 상인에게 요셉을 팔아버렸어요. 그리고선 짐승의 피를 묻혀서 아버지에게로 가져갔어요. 그 옷을 본 야곱은 요셉이 짐승에게 물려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 슬픔에 며칠을 울었어요. 요셉은 몇 날 며칠을 걸어서 이집트에 도착했어요. 그리고는 보디발이라고 하는 장군의 집에 팔려가게 되었어요. 요셉은 궂은 일들을 했어요. 방을 쓸고 닦는 작은 일들도 열심히 했어요. 보디발은 요셉의 성실함을 보고 요셉을 가정총무로 세우고 자신의 아내를 제외한 집안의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겼어요. 외모가 뛰어났던 요셉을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기 시작했어요.
요새 나 목이 좀 마른데 물 좀 닦아줄래?
아, 네, 알겠습니다.
어머. 근데 요새 나 이렇게 어깨가 좀 뻐근한 것 같은데 어깨 좀 주물러줄래?
네.
자기는 이렇게 손도 곱고 머리도 좋고 이리 와요 요새.
어, 왜 이러세요?
이리 와요 요새. 이리 와요.
이러시면 안 돼요.
자존심이 상한 보디발의 아내는 보디발에게 요셉이 자신을 덮치려고 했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이에 화가 난 보디발은 요셉을 감옥으로 보내버렸어요. 감옥에 갇힌 요셉은 하늘을 보며 하나님께 원망했어요.
<laughs> 하나님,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니에요. 그냥 기도하면서 계속 열심히 살게요.
감옥에서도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감옥 간수의 모든 일을 맡아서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은 바로의 신하 중에서 바로의 술을 맡은 관원장과 떡을 굽는 관원장을 만나게 됐어요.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의 얼굴에는 걱정 근심이 가득해 보였어요. 왜냐하면 두 사람이 꿈을 꿨는데 꿈을 도무지 해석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이때 요셉이 두 사람에게 다가가며 말하였어요.
아니, 도대체 무슨 꿈을 꾸었길래 그렇게 걱정이 많아요?
사실 그게 말이야.
내 말이 말이야.
에이! 무슨 소리야?
꿈의 이야기를 들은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각 관원장들에게 꿈을 해석해주게 되었어요. 술 맡은 관원장은 사흘 안에 복직되고 떡 굽는 관원장은 사흘 안에 목이 잘려 죽을 것이라고 했어요. 사흘이 지난 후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의 말대로 복직이 되었고 떡 맡은 관원장은 목이 잘려 죽게 되었어요. 이 모든 게 요셉이 해석한 꿈처럼 되어버렸어요. 술 맡은 관원장은 꿈을 해석해준 요셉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남기고 감옥을 떠났어요. 그리고선 요셉을 잊어버렸어요. 시간이 지나서 어느 날 궁안이 난리가 났어요. 바로왕이 꿈을 꿨는데 그 어떤 누구도 그의 꿈을 해석하지 못했거든요.
아니, 이 희한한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자가 없어. 내가 이것 때문에 몇 날 며칠을 못 잤단 말이야. 아, 스트레스.
아!
뭐야?
아, 그게 아니라 제가 감옥에 갇혀있을 때 제 꿈을 해석해준 요셉이라는 자가 있었습니다.
어, 어.
그 사람의 말대로 저는 살았고 떡 맡은 관원장은 죽었습니다. 얼핏 제가 기억하기론 음, 꿈을 해석해준 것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바로 그거야. 빨리 요셉이란 자를 데려오거라. 내가 만나야겠어.
바로의 부름에 감옥에 있던 요셉은 애굽의 궁으로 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바로의 꿈을 해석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꿈을 꿨는데 말이야. 그 강 근처에 그 크고 아름다운 돼지가, 아니 아니야. 돼지가 아니고 음메음메하는 그 동물 뭐죠? 소. 아, 그래, 소. 그 내가 가, 강에 서 있었는데 일곱 마리의 엄청 예쁘고 또 살찐 소가 풀을 먹고 있었어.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어디선가 엄청 마르고 못생긴 소가 걔네 다 잡아먹어버린 거야. 그리고 하나 더 있어. 두 번째 꿈은 또 내가 있었는데 그 엄청 사, 통통하게 예쁜 곡식 일곱 개가 있었어. 근데 또 엄청 마르게 생긴 애가 다 와서 먹어버린 거야, 이거를. 이 꿈은 뭘까?
이 꿈은 앞으로 일어난 일들에 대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먼저 칠 년의 이 사진은 없지만 칠 년의 풍년과 칠 년의 흉년을 이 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 년의 풍년 동안에 곡식을 많이 모아서 칠 년의 흉년을 대비하는 거예요.
음, 음, 알겠다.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어, 근데 너의 하나님은 굉장히 지혜로우신 분이구나.
안 되겠어. 네, 오늘부터 너를 이 이집트 애굽의 총리로 널 임명하겠노라. 지금 바로!
바로왕은 자신의 꿈을 해석한 요셉을 신뢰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요셉에게 애굽의 총리직을 내어주었지요. 요셉이 형들의 시기 질투로 인해서 구덩이에 갇히고 노예로 보디발에게 팔려가게 되고 억울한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혔다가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는 쉽지 않은 여정이었어요. 그런데 요셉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요셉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요.
주사랑교회 어린이 여러분,
네.
어, 제가 힘들었을 때 누구에게 의지했어요? 어, 로원이. 맞았어요. 달란트요? 저는 달란트가 없어요. 어, 그러면 여러분은 앞으로 힘들 때 누구한테 기도할 거예요? 맞았어요. 그러면 우리 이제 앞으로 어, 믿음에 굳게 서는 인생을 살아보아요. 다 같이 믿음에 굳게 서요. 다 같이 함께 외쳐봐요. 하나, 둘, 셋.
믿음에 굳게 서요.